If you care deeply about something, you may place greater value on your ability to succeed in that area of concern. The internal pressure you place on yourself to achieve or do well socially is normal and useful, but when you doubt your ability to succeed in areas that are important to you, your self-worth suffers. Situations are uniquely stressful for each of us based on whether or not they activate our doubt. It's not the pressure to perform that creates your stress. Rather, it's the self-doubt that bothers you. Doubt causes you to see positive, neutral, and even genuinely negative experiences more negatively and as a reflection of your own shortcomings. When you see situations and your strengths more objectively, you are less likely to have doubt as the source of your distress.
자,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Care, care about을 봐야 되겠네요. Care about. 뭘 좀 신경 쓴다는 말입니다. Deeply, 뭐 깊이, 뭐 이런 말이고요. Value, value, 가치나 가치관입니다. Ability, 능력이고요. Succeed, 성공하다죠. Concern. 여기서는요, 원래 이제 우려나 걱정이란 뜻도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관심이죠, 관심. 관심사항. Internal, 내부적인, 내부의. Pressure, 압박, 압박감입니다. 그 다음 achieve, 성취하다라는 뜻이고요. Socially, 사회적으로입니다. 사회적으로. Normal, 정상적인, 정상적인. 그 다음에 useful은 아시죠? 유용한. Doubt, 의심하다입니다. 보니까 뭐 아하, self-worth 이러잖아요. Self-worth. 그러니까 뭐냐면 약간 자기 가치관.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자존감, 자존감. 그러니까 자존감입니다. Self-worth. Self-worth. 그 다음 suffer 이러면은요, 뭐 고통을 겪거나 고생한다는 뜻입니다. 예. Situation 상황이고요. Unique부터 외우세요. Unique가 하나를 뜻하는 말 아닙니까? 하나. 그래서 unique 이러면 독특한, uniquely 하면은 독특하게, 고유하게. Stressful 스트레스 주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그렇죠? 이게 만약에 부사절을 만들면 뭐뭐이든 아니든 간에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Activate 활성화시킨다는 뜻입니다. Act가 움직이다. 어? 아니면 이제 뭐 어떤 행위를 하다. Activate. 그걸 활성화시킨다. 그 다음 뭐 pressure 했죠 아까. 그 다음에 보니까 perform 수행하다. Create 만들다. Whether 이렇게 혼자 쓰면은요, 아까 전에 앞문제에서 왜 rather than 하지 않았습니까? 뭐뭐라기보다는 rather 하면은요 오히려, 도리어 뭐 이런 뜻입니다.
Self-doubt 하면 뭐냐? 자기 의심입니다. 자기 의심. 자기 의심. 그 다음 bother. Bother. Bother 하면은요, 좀 누구 좀 귀찮게 하거나 성가시게 한다는 뜻이에요. 귀찮게 하다, 성가시게 하다. Cause. Cause. 유발하다. Positive. 긍정적, 긍정적인. Neutral. 중립적인. Genuinely. 진짜로 이 말입니다. Negative. 부정적인이죠. 부정적인. 그 다음에 negatively. 부정적으로. 그렇죠? Reflection. 뭘 반영한 걸 말합니다. 반영. 그 다음 shortcoming. Shortcoming. 단점이나 약점이죠. 단점, 결점. 그 다음 보니까 strength. 그렇죠? Strength. 힘 또는 강인함입니다. Objectively. 이러면은요, 객관적으로요. 객관적으로. 그 다음 be likely to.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그렇죠? 그 다음 보니까 source. 원천입니다. Distress. Distress. 괴로움. 고통인데 이거 뭐 밑에 이렇게 나와 있다고, 어나 이거 뭐 나와 있으니까 안 외워도 되겠지? 그러다가 골로 가는 거야. 알겠습니까? 다 외우셔야 돼요. 정말 딱 봤을 적에 감이 오잖아. 이거는 도저히 고등학생 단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닌 다음에 다 외워놔라. 고3 되면 이런 거 안 도와준다. Distress 이런 거요. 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신경을 깊이 뭐에 대해서 쓴다면 어떤 것에 대해서 당신은 아마도 두겠지. 더 커다란 가치를 어디에다가 당신 능력에다 두겠지. 뭐 할 능력? 성공할 능력. 그 영역에서, 그 관심의 영역에서. 그 내적인 압박감 있잖아요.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게 두는 그 압박감, 뭐 하기 위해, 성취하기 위해, 아니면 잘하기 위해 사회적으로. 그거는 정상적이고도 유용합니다. 근데 뭐 할 때? 당신이 의심할 때 당신 능력을요, 성공할 수 있는 능력, 그 영역에서 어떤 영역이죠? 그게 중요한 당신에게. 그럴 적에 당신의 자존감, 자기 가치가 있다라는 그 느낌, 이거 고통받게 됩니다. 상황이라고 하는 거, 이거 아주 고유하게 스트레스 주거든요. 각각의 우리 각각에 있어서 어디에 근간에서, 인지 아닌지에 근간에서 말입니다. 그것들이 활성화시킬 수 있는가 우리의 의심을 말이죠. 그거 아닙니다. 압박감 아니에요. 수행할 수 있는 압박감 아닙니다. 그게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스트레스를요. 오히려 그건 자기의심이야. 뭐하는? 당신을 성가시게 하는 거, 귀찮게 하는 것. 의심은 유발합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보도록 긍정적이거나 중립적이거나 아니면 심지어 진짜로 부정적인 경험들, 이런 것들을 더 부정적으로 그렇게 보게끔 이렇게 유발하고요. 그리고 뭘로 보게 한다? 뭐뭐라고 보게 합니다. 반영이다. 너 자신의 단점의 반영이다 라고 말이죠. 그럴 적에 당신이 볼 적에 상황을 그리고 당신의 강점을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때 당신은 덜 그럴 것 같습니다. 덜 가질 것 같아요. 의심을요. 무엇으로서? 원천으로서. 무엇에? 당신의 고통의 원천으로서 말입니다. 한마디로 뭐냐 하면 아, 좀 네 의심 좀 그만 혀 이겁니다. 네 의심 좀 그만 혀고 좀 너 자신을 믿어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뭐 보니까 뭐 비판적인 시각은 객관적인 문제 분석에 뭐 뭔 소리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성취 욕구는 스트레스를 이겨내고 뭐 그냥 헛소리하고 있네요. 적절한 수준의 스트레스 뭐 택도 아닌 소리하고 있고, 실패의 경험은 자존감을 낮춰. 아닙니다. 자기 의심은 스트레스 유발하고 객관적 판단을 흐린다. 정확하게 이 글을 뭐다? 좀 요약한 거에 가깝죠. 5번이 제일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분석 들어갑니다. 만약에 그러면 이거죠. 당신이 신경을 쓴다면 말입니다. 깊이 모모에 대해서 신경을 쓴다면 어떤 거에 대해서 그렇다면 당신은 아마도 두겠지. 응? 두겠지. 더 커다란 가치를 어디에다가 place A on B. A를 B에다 둔다 이겁니다. 당신 능력에다가 두겠지. 응? 뭐 할 수 있는 능력이죠? 바로 성공할 수 있는 영역 말입니다. 그렇죠? 어디에서 성공할 수 있는 영역이죠? 그 관심의 영역에서 성공할 수 있는 그 능력, 거기에다가 가치관을 두겠지. 이해됐죠? 아, 그 내적인 압박감은 말입니다. 어떤 압박감? 네가 두는 압박감. 너 자신에게. 여기까지 끊을게요. 차가 지나간 것 같습니다. 빠방 이러네요. 당신이 두는, 여기에 목적어가 있었는데 일로 가서 생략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너는 둔다 모시기를 어디에? 이봐. 위에 똑같은 거 있잖아. 너는 둘 수도 있다. 이거를 여기에. 너는 둔다 어디에? 이거 어디 갔을까? 여기 있네. 알겠습니까? 그래서 내적인 압박감인데 네가 너 스스로에게 두는 내적인 압박감. 뭐 하기 위해? 성공하기 위해. 성취하기 위해. 어? 아니면 잘하기 위해. 어? 사회적으로. 그런 압박감은요. 뭐다? 정상적입니다. 그리고요. 유용합니다. 어? 근데 뭐 할 때? 당신이 의심할 때. 그러니까 이게 이 단어를요 출제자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어. But 또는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However, 왜? 아, 이제 뭐 언저리 싹 치면서 이제 아 뭐 내가 뭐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말 얘기할까 말까 얘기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러다가 보다 에라이 근데 이러면서 이제 중요한 말 하는 거지 이제. 응? 근데 당신이 당신의 능력을 의심할 때 성공할 수 있는 능력, 응? 성공할 수 있는 능력 그 영역에서, 그렇죠?
어떤 영역이죠? 그 영역이 당신한테 중요한, 그렇죠? 주격관계사, 술어동사, 보어죠? 그때 when이 여기까지 끌어안았습니다. 그럴 때 당신의 자존감, 내가 가치 있는 인간이다라는 그 느낌, self-worth, 나는 가치 있는 인간이다라는 그 느낌, 그 느낌은 고통을 겪게 됩니다. 원래 이게 있어야 되는데, 보통 이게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자, 아무튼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황이라고 하는 거 있죠. 이게 고유하게 스트레스를 줍니다. 누구에게? 우리 각각에게 말입니다. 어디에 기초를 두어서? 바로 인지 아닌지에 기초를 두어서 말이죠. 그렇죠? 이렇게 끌어안나 보시면 되고요. Whether or not. 이 자리는 if로 못 갈아 끼운다는 거 알고 있죠? 이거 여러분 이거 기억납니까? 기억나지? 주어 자리에는 whether만 써야 됩니다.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는 whether만 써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바로 뒤에, 바로 뒤야. 바로 뒤에 to부정사 whether to 뭐 이렇게 할지 안 할지 이럴 때 whether만 씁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or not이 있으면 이거는 뭐 사유가 무려 두 개야. 예? 가중처벌이네 이거. 예? 그래서 어디에 기초를 둬서 인지 아닌지. 바로 걔네들이 그것들이 활성화시킬 수 있는가 당신의 의심을요. 그 아니다. 이거 이때 강조 구문이거든요. 아닌데, 아닌데 뭐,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수행하려고 하는 압박감이 만들어내는 게 아니야. 너의 스트레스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야 이겁니다. 얘는 깔끔하게 무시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질문. 자, 만약에 재수 없으면 이런 문제 나올 수도 있거든. 응? 의외로 기초적인 거 물어볼 수도 있거든. 봐. 이거를 이때 강조구문이 아닌 걸로 바꿔 써라 하면 어떻게 쓸래요? 활용 법칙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은요, 이러면 됩니다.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e pressure 이렇게 한 다음에 The pressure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Doesn't 그리고 create your stress 이러면 됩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 봐봐. 압박감이 안 만들어. 어? 안 만든다고. 뭐를? 너의 스트레스를 압박감이 만드는 게 아니, 아, 여기 to를 빼. <laughs> 이게 증발해 버렸네. To perform. 그렇죠? To perform. 그러니까 어떤 일을 수행하려고 하는 압박감이 네 스트레스 만드는 게 아니다 이거거든요. 근데 뭐야? 이거 아니야. 이렇게 강조하니까 야, 너 좀 나랑 같이 가자. 그래요? 야, 근데 너도 같이 가야 되겠다. 예? 저도요? 그럼 얘 필요 없게 되는데. 그러니까 시끄럽고 따라 나와. 하니까 어떻게 됐다? It's not. 아니야. Pressure. 그 압박감이 아니야. 수행하려는 압박감이 만드는 게 아니야. 이 봐. 도로 이거 합쳐졌잖아. 이해됩니까? 그래서 오히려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혹시 들린다면 비행기 소리입니다. 오히려 그거는, 어? 이 또 썼네. 이거 상습법인데, 예? 이건 지금 이렇게 썼죠. 자기 의심이라고 하는 거. 자기 의심이야말로 성가시게 하고 괴롭힌다 이겁니다. 당신을. 그러니까 일을 하려고 하는 압박감 때문에 네가 힘든 게 아니야. 네가 너를 의심하니까 힘든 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의심은 유발한다. 당신이 보도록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어떻게? 뭘 보죠? 긍정적이고 중립적이고 혹은 바로 진짜 부정적인 경험들. 이걸 어떻게 보게 한다? 이거 조심해야 돼. 더 부정적으로. 이게 왜 부사가 왔느냐? 이 부분이 여길 꾸며주거든. 본다를. 이해됩니까? 보는데 어떻게 보는데? 부정적으로. 이 봐봐. 우리가 어떤 걸 볼 적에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여기다 그릴게요. 여기다가. 우리가 어떤 걸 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걸 볼 적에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정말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어떻게 볼 수도 있죠? 아니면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흥! 흥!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잖아. 너무 못생겼는데. 뭐 아무튼 이렇게 본다 해서 이 본다를 꾸며주는 거야. 본다를. 조심하시고요. 부사 쓴 거. 그리고 또 보는데, 자, C, A as B 구문이죠. C, A as B 구문입니다. A를 B로 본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보는데 긍정적, 중립적, 심지어 진짜로 부정적 경험들을 뭘로 본다? 반영으로 보게 한다 이겁니다. 무엇의 반영? 당신 자기 자신의 단점의 반영이다. 그렇게 보게 한다 이겁니다. 자, 그럴 적에 뭐 할 적에 당신이 볼 때 상황을 어떻게, 그리고 당신의 강점을 더 객관적으로 볼 때, 이해됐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보면 여기 objectively 하고 부사를 썼잖아요. 응? 왜 부사를 썼느냐? 보는 양태를 꾸며줍니다. 보는데 어떻게 보는데? 아, 되게 객관적으로 보는 거야. 이렇게. 응? 그때 당신은 덜 그럴 것 같아요. 응? Be likely to 하면 뭐뭐 할 것 같다죠. 덜 그럴 것 같습니다. 덜. 이거 more. 이걸로 바꾸면 바로 잡아내야 돼. 덜 그럴 것 같아요. 덜 뭐 할 것 같아요? 덜 가질 것 같아요. 의심을. 무엇의 원천으로서? 당신 고통의 원천으로서 의심을 덜 가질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자기 자신을 믿어야 됩니다. 단 언제 믿어야 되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을 때. 수고 많았습니다.